오늘의 희망기업, 부산의 광안신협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 설립돼 서민 중심으로 나눔을 실천한 비영리 금융기관인데요. 오늘 하루 인턴 체험할 업무는 금융 전문 지식으로 고객 편의와 서비스를 제공하는 은행원. 두 명의 취업준비생이 내 꿈을 잡아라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걸음부터 당당한 첫 번째 취업준비생, 고객과 소통하는 금융인을 꿈꾸다, 신명동.
뭐 경영학도라서 이런 금융권에 대한 꿈을 가지게 된 게 아니고 아르바이트나 인턴을 하면서 제가 스스로 뭐 벌어서 쓰, 써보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제 자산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이런 실경험에서 나온 느낌 때문에 금융권에 도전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우울감이나 좌절감에 더 깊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 생각했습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다듬어지지 않는 원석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실패나 좌절감에 치이고 깎이면서 결국은 밝게 빛나는 뭐 보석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확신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자신감이 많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제가 제공하는 정보나 서비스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께 알려드려야지 저 자신도 스스로 공부를 하면서 좀 더 발전할 수 있고, 그래서 이 취직을 통해서 도태되지 않고 뭐 나날이 발전하는 제 모습을 만들고 싶습니다.
전문적 소양을 갖춘 금융인을 꿈꾸다. 두 번째 취업준비생 김영대.
제가 어릴 적부터 꿈이 검사가 꿈이었습니다. 뭐 어머니께서 이제 생계를 책임지신 지가 한 십 년 정도 넘어서 학창 시절에 이제 계속해서 그랬는데, 이제 검사가 되면 어디 가도 이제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고 또 어머님 어깨를 좀 올려드리게 되고, 한 두 번 정도 시도해보고 막 아깝게 떨어지고 계속 더 이상 하면 또 계속 끌고 갈 것 같고, 일단은 제가 집안에 빨리 보탬이 돼야 되기 때문에 뒤늦게 취직 준비를, 취업 준비를 하게 돼가지고 법대, 그러니까 서류는 통과시켜주겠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낸 곳이 엄청 많은데 뭐 내는 족족 다 탈락을 하니까 뭐 남들처럼 스펙이 뭔지도 모르고 뭘 준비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뭐 엄청 노력을 해도 너무너무 뒤늦은 출발이었기 때문에.
금융권에서도 법적인 기본 상식이 있어야지 업무를 제대로 처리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뭐 민법이나 상법, 또 회사법, 소송법 이런 것들을 많이 공부를 했기 때문에 좀 더 전문적이고 완벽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금융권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오전 여덟 시, 설레는 첫 출근을 하는 두 사람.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하루 근무하게 된 김영대라고 합니다.
저는 신명동입니다.
아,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같이 근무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 먼저 우리 직원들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식으로 직원들과 인사하는 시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예. 넥타이를 메고 완벽한 복장을 갖추고 정말 신입사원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나도 이제 어디 출근을 하는구나.
어제만 해도 제가 뭐 고객이 될 수 있고 직원분들은 그냥 직원분들이었었는데 오늘부터는 다른 관계가 형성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긴장 반, 설렘 반, 오늘 어떤 일을 할까?
업무 시작해야 되니까 청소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청소로 희망기업의 아침은 시작됩니다. 명동 씨는 은행 내부 청소 담당, 영대 씨는 밖에 위치한 출입문을 맡았습니다. 구석구석 열심히 닦는데요.
집에서는 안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창문, 창문은 안 닦습니다.
안 닦아요?
청소는 잘하는데. 오늘 혹시 제 멘토
네, 맞아요. 마음에 안 드시고.
굉장히 다행입니다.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예쁜 멘토가 생긴 탓일까요? 혼신의 힘을 다해 출입문을 닦는 영대 씨.
명동 씨, 우리 저 씨디기 앞에부터 먼저 청소 좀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꼼꼼하게 예, 청소 부탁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청소.
예, 알겠습니다.
반면 명동 씨는 잔소리 삼 단 콤보에 정신이 없습니다. 그런데 청소는 인턴과 신입사원만의 몫이 아니었습니다. 선배들은 물론 지점장까지 청소에 동참하는데요.
솔직히 좀 충격이었습니다. 말단 사원이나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이런 직원분들만 청소를 하시-, 한다고 저는 생각했는데,
저희보다 높으신 상사분도 다 같이 밀대도 뭐 닦고 하시는 모습 보니까 뭐 되게 가족 같은 분위기고 좋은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칠월 십일 아침 조회 시간입니다. 체조 시작하겠습니다.
다들 아시죠? <laughs>
귀에 익은 음악 소리에 웃음을 참지 못하는 두 사람.
체조는 조금 <laughs> 국민체조를 막 하길래 뭐 조금 당황스럽긴 했는데 안 그래도 이렇게 넥타이 메고 이렇게 찌뿌둥한데 하고 나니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즐거운 불금입니다. 오늘 화이팅 한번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광안신협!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업무 마무리하는 것처럼 한 것 같은데 <laughs> 이제 업무 시작이니까.
은행 개점 시간은 아홉 시지만 고객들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직원들의 노력은 더 일찍 시작합니다. 드디어 개점 시간.
조합원님 들어오시면 반갑게 좀 인사해 주시고 순번 대기표 뽑아주시는 분들 어디 각 자리에 좀 안내 맡아주세요.
네. 네.
처음에 입사했을 때 창구 응대를 시키지는 않습니다. 창구에 앉아서 하는 것은 조합원님과의 그 신뢰관계를 쌓아야 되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조합원님들에게 얼굴을 알리고 서비스적 마인드를 가르치는 그런 업무를 먼저 하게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객 응대부터 성실하게 하는 두 인턴인데요.
안녕하십니까?
번호표를 뽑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일단은 우선적으로 중요한 게 친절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들어오시는 분들마다 구십 도로 인사를 하고 또 나가시는 분들한테도 인사를 드리고 이런 태도에 있어서 조금 호의적으로 받아들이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 혹시 네. 저 양산이랑 저 윗도리가 고객님 것입니까? 예.
오, 똑똑한데.
고객들을 세심하게 챙기는 명동 씨. 이번에는 정수기에서 물을 따르는데요.
긴장해야 되겠구나. <laughs> 머리를 빨리빨리 돌려야겠구나. 뭐 그때부터 예, 긴장해가지고 저도 막 할 일이 없나 찾아다니고 뭐 고객님 찾아다니고 막 이랬던 것 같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고객의 요청에 한 걸음에 달려가는 영대 씨.
네네.
돈 좀 입금시키는 거 도와주세요.
네네. 여기 어머님 보시면 네. <laughs> 수수료 구백 원이고 어, 어. 윤연자 검자. 네.
맞나?
예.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네, 아닙니다.
근무 시간에 갑자기 커피를 뽑는데요. 도대체 뭘 하려는 걸까요?
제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네. Thank you. Thank you.
선의의 경쟁을 펼치는 두 인턴. 알 수 없는 긴장감이 흐릅니다.
영대 씨는 이제 저랑 밖에 파출 업무 나갈 거거든요.
네.
이제 저랑 밖에 파출 업무 나갈 거거든요.
네.
과연 파출이란 뭘까요? 파출 수납이란 시장 상인들을 위한 서비스로 은행에 직접 올 수 없는 상인들을 대신해 돈을 입금해주는 업무입니다.
여기가 저희 수영지점 옆에 있는 수영 팔도시장이거든요. 네. 여기 이제 가깝긴 하지만 그래도 잠시라도 시간 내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직접 외근 업무를 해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바쁘시네. <laughs> 오늘 입금할 거 여기 맡기신 금액에 삼십팔만 원 확인 전송 면 입금 처리돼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많이 받으십시오, 어머님.
네, 수고하세요.
금액이 얼마 안 돼도 이렇게 다 하나하나 찾으러 받으러.
어, 그럼요. 만 원 주시는 분도 있고 그냥 그냥 수금하시는 거에 따라서 주시거든요. 수금 많이 안 되면은 없을 때도 있고.
처음에 딱 갔을 때는 아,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뭐 그런 생각했었는데 이제 막상 가보니까 시장 상인분들이나 너무너무 잘해주시고 진짜 친절하게 맞아주시고, 아, 오랜만에 이런 정 있는 곳에 와서 참 좋은 사람들 만나고 좋은 분위기에 있다 가는구나 뭐 이런 생각했습니다.
아니야. <laughs> 진짜 그런 거 좀 주시면 좋죠.
아, 예, 알겠습니다.
맛있죠?
업무가 끝나고 꿀맛 같은 간식까지 얻어먹은 영대 씨. 한편 명동 씨는 여전히 입구를 지키는데요.
아, 단말기가 안 되신다고요? 제가 지금 바로 에이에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곧 갈 테니까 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무슨 일인지 차까지 타는 멘토와 명동 씨.
지금 어디 가는지는 알고 오는 거예요?
예, 일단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무슨, 저희가 무슨 업무 하러 가는 겁니까?
개인 사업하시는 조합원님들한테 신용카드 단말기를 설치도 하고 우리가 직접 에이에스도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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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지금 어, 신용카드 단말기 에이에스를 가고 있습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단말기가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네, 제가 급하게 왔습니다.
예, 단말기가 잘 됐었는데 어제부터 갑자기 안 되거든요.
네.
아.
단말기 볼게요.
예.
가끔 가다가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떨어져도 전원이 나가니까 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
야. 예. 예.
전화선을 이용해가지고 데이터를 주고받거든요.
예. 예.
전화선이 반대로 꼽히거나 하면 통신이 안 돼요.
아.
지금 통화음이 잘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돼요.
예.
지금 용지가 없다고 나오거든요.
예.
여기 용지를 넣어줘야 돼요.
아.
제가 갖고 온 용지.
은행이 이런 업무도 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죠. 아무래도 이거는 전문적인 다른 기사분들이 계실 거고 은행의 일이 아니라 생각했었는데, 어머니 다음에는 제가 꼭 찾아오겠습니다. 예. 제가 꼭, 고-, 예, 제가 고쳐드릴게요.
예, 꼭 찾아오세요.
예.
예, 예, 고치놓고 돈 많이 벌어서 회도 많이 사가 드시고 맛있게 잡수고 그래 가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꼭 오겠습니다.
예.
예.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즐거운 식사 시간.
오전 업무가 끝나고 찾아온 즐거운 점심시간. 어머니의 손맛이 느껴지는 정갈한 밥상이 마련됐는데요. 외근 업무 때문에 허기졌는지 맛있게 먹는 직원들.
오늘 이렇게 우리 직원이 넷이서 이렇게 먹게 되지만 그런 장면은 처, 이제 다시는 오지 않을 거예요.
예. 예. 아.
<laughs> 다시는 오지 않을 거예요.
아.
왜냐면 창구를 다 비울 수 없기 때문에.
예.
<laughs>
점심시간에도 은행을 찾는 고객이 있기에 쉽게 자리를 비울 수 없는 은행 업무.
처음에는 굉장히 혼자 와서 밥 먹고 이러면 부끄럽고 <laughs> 처량하고 네, 이랬는데 지금 뭐 적응돼서 혼자 밥 먹는 게 오히려 편할 수도 편하기도 해요.
잘 적응하실 겁니다.
항상 혼자 먹어야 되는구나. 전에는 그런 생각 안 해봤는데 듣고 나서는 조금 짠하고 그랬습니다.
오후 한 시.
예, 예.
쉬고
사전 교육을 받고 드디어 창구에 앉은 두 인턴.
위에 있을 테니까 이거는 바로.
예. 예, 알겠습니다.
정신을 바짝 차려야겠구나. 이제 거기서 실수를 해버리면 바로 이제 금전적인 문제로 넘어가 버리는 막중한 책임감이 있는 자리다 보니까.
영대 씨에게 온 첫 번째 고객.
안녕하세요. 네, 어떤 업무 도와드릴까요?
네, 입금하려고요.
아, 네. 통장 가져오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잠시 기다려주십시오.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 아직까진 교육받은 대로 잘하고 있는데요.
저 삼십구만 원 맞으시죠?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네, 삼십구만 원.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행히 큰 실수 없이 업무를 완수했습니다.
백이십 번 고객님.
드디어 명동 씨에게도 온 창구 업무의 기회.
안녕하십니까. 예, 여기 앉으십시오. 어떤 업무 도와드리면 되겠습니까?
예, 저금 조금 하러 왔는데요.
아, 예, 알겠습니다. 심장이 두근두근 하는데 이 표정을 감추고 웃으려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티가 났을 수도 있죠. 근데 열심히만 하자. 예, 실수만 하지 말자. 얼마를 입금하실 겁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과연 끝까지 잘할 수 있을까요?
네, 오만 원 입금됐습니다. 확인해 보십시오. 예, 예, 안녕히 가십시오.
긴장은 했겠지만 진짜 차분하고 천천히 처리하는 모습 보고 아, 저런 부분을 제가 좀 배워야 되는 부분 아닌가 그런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창구 업무 시간이 종료됐습니다.
오후 여섯 시. 드디어 최종 면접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일단 진짜 오늘 준비한 것만 제대로 보여드리자. 그리고 질문하신 거에 대해서 자신감 있게만 말하자.
우리는 금융인을 뽑거든요. 예. 본인이 금융인으로서 자질, 예. 전문적 지식 소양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해요?
현재로서는 제가 다른 은행에 직접 일을 하시는 분들에 비해서, 전문가들에 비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수준은 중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입사 후에 최상 수준에 오를 수 있을 정도로 저는 개인 공부 시간을 가져서 그 수준에 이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과연 명동 씨의 대답은 면접관 마음에 들었을까요?
오늘 꼭 합격을 하고 싶습니다. 같이 일하고 싶은 신입 직원이 되겠습니다. 예, 꼭 뽑아주십시오. 이상입니다.
당찬 패기와 포부로 면접장을 압도한 명동 씨. 이어서 영대 씨의 최종 면접.
이제 마지막이다. 내 모든 모습을 여기다가 털어놓고 오면 뭐 후회는 없다. 저희 어머니께서 평생 직장 생활을 하시다 보니까 제가 참 불효자인 게 <clears throat> 아버님께서 사업을 조금 하셨는데 그게 조금 기울어져가지고 거동이 불편하시진 않으시지만 일을 하시기에는 조금 힘드셔서 제가 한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어머니께서 집안의 생계를 책임지고 계십니다.
그렇게 최종 면접이 끝나고
이렇게 일일 인턴도 체험해보고 선배님 옆에서 일이 어떻게 진행되는가 이런 것도 보면서
자신이 원했던 그 자리에 서서 일할 수 있었던 꿈만 같은 시간. 그렇기에 더욱 놓치고 싶지 않은 기회.
다시 한번 이 회사에 들어오고 싶다는 생각이 지금은 이게 정말 간절함, 진짜 진심으로 와닿게 되는 그런 기분인 것 같습니다.
어머님이 좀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아침에 한 다섯 시쯤에 일어나셔서 너무너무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신데,
나를 위해 이십구 년간 버팀목이 되어준 그 이름, 어머니.
아, 나도 이제 빨리빨리 취직해서 어머님한테 보탬이 되고 싶다, 뭐 이런 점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이제 최종 발표만 남았는데요. 월급 통장으로 합격 메시지를 준비했습니다. 본인 자리를 향해 걸어가는 영대 씨. 그곳에 놓여있는 통장. 떨리는 마음으로 통장을 열어보는데요. 이제 합격과 불합격, 두 갈림길만 남았습니다. 과연 합격 메시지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희망기업 정직원은 바로 영대 씨입니다.
지원자가 갖고 있는 그 이 뜨거운 그 열정과 하고자 하는 그런 그 이 자세와 노력이 상당히 그 좋은 그 이 호감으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간절하고 절실한 그런 그 모습도 저희들 가슴에 예, 진솔하게 다가왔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쉽게 최종 면접에서 탈락한 명동 씨.
우리는 대면 거래를 해야 되고 영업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 굉장히 외향적이고 적극적인 모습도 있어야 돼요.
예. 예.
근데 너무 많은 당황스러움을 보여주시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본인으로부터 불안하게 만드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조금 더 다듬고 노력하면 충분히 될 것 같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쉽게도 탈락을 했지만 저의 당당한 모습 잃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 도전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하루 자신이 꿈꿔왔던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 두 사람.
어머니, 아, 나 그렇게 쉽게 합격한 거 아닙니다. <laughs> 열심히 해서, 어,